여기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엔터 눌러서.
네?
옆에 이렇게
뭐 하트가 올라오고 닉네임, 네, 뭐야?
채팅이 올라오죠?
누구 채팅이에요 이거?
기역 디귿 저분 시즌 패스 사주고 옴.
이거 다 지금 하뿌님이랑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 채팅이에요.
왜?
이거 다 저격 온 거야 지금.
뭐야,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곡 시작할 때 와르르 올라왔잖아요. 그죠?
네.
다들 이제 치기 시작하니까 안 올라오잖아. 여기 지금 뭐 비는 타이밍마다 이 채팅 올리는 이 고인물들. 안녕하세요.
안녕하다, 이 허접들아.
너무 재밌다. 크크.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죠? 근데 반응이 없죠?
네.
사실 여기까지 생 거짓말은 없긴 함.
네, 맞아요. 이거 녹방이에요.
네?
이거 채팅 녹방이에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 DJ맥스 뉴비 가이드는 저희 하뿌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요. 저는 복루도에서 모범시민 보스를 맡았던 하프라고 합니다. 반갑다네.
반갑다네. 저희 복루도 전에 저기 마카오톡 할 때도 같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처음 만나가지고 이제 했었는데 복루도에서 처음 만났는데 저 사람이 저한테 갑자기 못이랑 판자 사오라 했다니까요?
<laughs> 햄버거 배달시키고.
맞아, 햄버거 배달시키고. 그때 처음 만났는데 나중에 눈 떠보니까 갱단보스 돼 있어.
에헴, 열심히 살았죠.
마지막에 뭐 우리 같이 움직이고 뭐하고 많이 했었잖아요.
맞아, 남북전쟁 때 손발이 좀 맞았었지.
맞지. 그래서 오늘 우리 디맥을 할 건데 일단 좀 여쭤보고 싶은 게 하뿌님이 지금까지 리듬 게임을 어느 정도로 했는가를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저는 리듬 게임은 거의 안 해봤는데 대신에 피아노를 쳤었어요.
아 진짜요? 피아노 어느 정도?
체르니 30. 지금도 집에 피아노가 있어서 종종 치거든요.
아 진짜? 그러면 그래도 좀 플러스가 되는데? 그럼 본인이 생각할 때 박자감은 좀 어때요?
박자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몸이 안 따라가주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그 정도면은 뭐 충분합니다. 오늘 뉴비도 생뉴비가 아닐 가능성이 좀 있고. <laughs>
저는 진짜 레벨 6 지금 뉴비입니다.
레벨 6. 그래도 켜보긴 하셨네요?
그럼요. 아, 근데 깜짝 놀라시면 어떡하지? 생각보다 제가 잘해서.
아, 잘할 수도 있지.
<laughs> 에이.
<laughs> 오늘 근데 켜가지고 약간 예열 해보셨어요?
네네.
그럼 아까 예열할 때 했던 곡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해볼게요. 그럼 모차르트 교향곡.
오케이.
A 받은 거 보이시죠?
야, 90%야. 미쳤어.
따끈따끈하거든요.
한번 뭐 편안하게 쳐보세요. 저는 이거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
네. 근데 이거 아직 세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안 한 상태입니다.
배속이 5.3이고. 감안하고 볼게요.
네. 뚱뚜루뚱
얘들아, 이게 너희가 바라던 뉴비가 맞지? <laughs> 맞아! 이런 사람을 가르치려고 원래 시작한 거라고! 마련님이 규격 외웠던 거고.
아까보다 는 거 같아.
일단 싱크 문제는 없는 것 같아.
오 야해라 야해.
싱크 문제는 없다. 치는 거 보니까.
너무 야해요. 흥분됨.
판정을 잡아줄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아, 네, 귀엽다. 너무 빨리 친대, 근데? 근데 원래 뉴비들이 다 그렇긴 해.
아 우마이.
야, 뭐 2%나 올랐네, 레이트. 잘했네, 잘했어. 8레벨이 좀 버겁구나, 지금 보니까.
원래 디맥이 이렇게 눈물이 흐르는 게임인가요?
DJ맥스 입문 가이드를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ESC를 눌러서 메인 메뉴 나와볼게요. 자, 이게 DJ맥스 들어왔을 때 우리가 보는 메인 화면이잖아요. 여기 있는 메뉴들 혹시 다 아세요? 뭐 하는 건지?
아니요?
그죠? 자, 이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뭐 하는 모드일 것 같아요?
공기같이 가벼운 모드다?
On Air의 에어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세 곡을 시간에 따라 가지고 띄워줘요.
응바로
그때 들어가면 그 곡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드거든요.
네네네. 네.
보통 잘 안 합니다. 여기에 메리트가 뭐냐면은 나한테 없는 DLC가 랜덤으로 떴을 때 할 수 있다는 게 있거든요.
네.
옛날에는 이제 없는 DLC를 할 수 있는 수단이 되게 한정적이었는데 요즘은 다른 곳에서도 많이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에어 모드를 많이 하지는 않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아. 그쵸. 음.
엔터 눌러서.
네?
옆에 이렇게
뭐 하트가 올라오고 닉네임 네 뭐야 누구
채팅이 올라오죠?
기억 디귿 저분 시즌패스
채팅이에요 이거?
이거 다 지금 하뿌님이랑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 채팅이에요.
사주고 옴.
왜?
이거 다 저격 온 거야 지금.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많은데 이렇게나 많다고?
그죠? 방금 전에 곡 시작할 때 와르르 올라왔잖아요. 그죠?
네.
다들 이제 치기 시작하니까 안 올라오잖아.
아 이거 치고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뭐 비는 타이밍마다 이 채팅 올리는 이 고인물들.
와 <laughs> 이 시간에 채팅을 친다고?
노트 없는 타이밍에 딱딱딱 해가지고.
얼마나 고인 거야 이 사람들.
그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다 이 허접들아.
너무 재밌다. 크크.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죠? 근데 반응이 없죠?
네.
사실 여기까지 쌩 거짓말은 없긴 함.
네, 맞아요. 이거 녹방이에요.
네?
이거 채팅 녹방이에요. 아이, 진짜 실시간이겠냐고!
실시간.
아니야, 노래마다 저장돼 있는 채팅 보여주는 거야.
아니었냐고!
실시간 아니야.
몇 명한테 <laughs> 속은 거야?
<laughs> 아니, 방에서 한 명도 안 알려줬어요? 여기 비붕이들 나쁜 놈들이네 이거.
네.
<laughs> 한 명도 안 알려줘 이걸?
와. 이럴 때만 마음이 잘 맞지.
<laughs> 아무튼 뭐 이런 모드입니다. 이게 autoplay로 이렇게 노래만 듣고 있을 수도 있고 랜덤 곡을 플레이할 수도 있는 모드고요.
네. 아.
방장이 가지고 있는 DLC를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fast slow guide란 거 있죠.
네네네.
이걸 일단 켤게요. On. 계속 fast가 뜨죠?
아, 빠르다는 거죠?
그죠 그죠. 내가 급하게 치고 있다는 걸.
아니, 이게 빨리 내려오는데 그러면 빨리 쳐야지.
<laughs> 이게 정상적인 뉴비의 반응이긴 해. 근데 정박을 잘 친다 되게.
딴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딴.
뉴비 알려주면서 고민하는 건데 뉴비는 키음을 켜두는 게 좋을지 끄는 게 좋을지 애매해요.
그게 솔직히 나는 끄는 게 맞다고 보는데 켜야 재밌어.
와, 지믹 입문했을 때
실력 올리려면 나는 끄는 게 맞다 보는데 켜야 재밌지.
어때요? 좀 괜찮아졌나요?
잘하네. 근데 약간 뭐라고 하지? 리듬게임도 그렇고 악기에도 그렇고 정박이랑 엇박이란 개념이 있거든요. 정박은 뉴비치고 진짜 잘 쳐요. 근데 엇박은 뉴비치고도 좀 엇박만 나오면 그냥 박살이 났는데?
내가 창나서 이 악물고 노래 들리게 치려고 노력함.
아니, 보통은 약간 뉴비 잡으려고 좋은 말만 해주지 않아요?
그게 이제 DLC를 하나도 안 샀으면 그런데 님 보니까 DLC 샀더라고.
네.
아, 일단 농담이고 일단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왜?
근데 지금 배속 쓰는 거 안 빨라요? 괜찮아요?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박자를 못 잡아서 빠른 건지.
그러면은 배속을 조금만 낮춰볼게요. 지금 5.3이잖아요. 5.0까지만 가봅시다. 일단.
5.0. 오케이.
지금 난이도랑 속도가 맞는 거를 좀 찾아서 시켜보려고 하는데 저 밑에 Welcome to the Space 있죠?
네네.
이거 하드! 이거 한번 해봅시다. 아마 fast가 많이 뜰 거예요. 속도가 내려갔으니까.
응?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천천히?
그치. 살짝 더 밑에 보고. 조금 더 위에 보고. 아마 지금이 게이지 위에쯤 보겠구나.
어떻게 알지 그걸?
<laughs> 아, 보면 딱 보이죠? 지금이 좋다.
당신 지금 내 눈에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들켰어? 아까 시즌 패스 사주면서 CCTV 달러 갔는데?
CCTV 달아놨네. <laughs>
<laughs> 잘하네. 아까보다 훨씬 안정적인데? 좋다. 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순서대로 쳐요, 그냥.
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 의식하는 순간 이게 흐트러지네.
그게 그래서 리듬 게임에서 가장 하면 안 될 생각이 내가 이걸 어떻게 치고 있지라는 생각이에요.
<laughs>
방금 마지막에 솔직히 좀 들었죠? 그 생각을 하는 수가 틀립니다.
네네네. 내가 혀를 어디에 두고 있지라는 거 의식하는 순간 이상해지는 것처럼.
맞아, 맞아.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사람이 반응을 할 때 뇌를 쓸 수 있는 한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프님은 디맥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노트를 보면은 지금 100% 맨 왼쪽에서 노트가 내려오면 하얀색이다, 1번에 내려온다, 뭐 눌러야 되지? D 눌러야 되나? 중지 나가야지 하고 중지를 누르고 있을 거란 말이야.
응응응.
근데 그게 하나하나 내려올 때는 괜찮은데 여러 개가 와다다 내려오면 그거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못 누른단 말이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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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무의식의 범주로 넘어가. 반응의 범주로. 근데 그 무의식이라는 거는 내가 의식을 안 하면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해서 칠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하는 순간 혀의 위치를 인식하면은 혀의 위치가 계속 신경 쓰이는 것처럼 이게 안 쳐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 <laughs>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초반에는 뇌를 비우는 게 좋습니다. 게임할 때.
왜?
아시겠죠?
네.
오케이. 자, 요거 한번 나와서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곡을 한번 먹여드릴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하이퍼네이드입니다.
아. 어, 얘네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인데?
그거 유튜브 팟찌님. 민초딩.
아, 맞아.
좋아, 좋아. 그렇지. 이런 곳은 패스를 봐주면서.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좋았고, 쪼개는 거.
저거 신경 쓴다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뇌 한번 쉬고. 오, 뒷부분 너무 잘했는데? 근데 이번 판에서 조금 고치면 좋을 것 같은 게 그건데, 뇌정지 왔을 때 시야 아예 흐려지죠, 지금 좀.
네. 네. 아, 맞아요. 단상이 보여요.
그죠? <laughs> 그게 어디 집중할지 몰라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것 같더라고, 뇌정지 오면.
<laughs> 어. <laughs> 네.
그러면은 그 뇌정지가 올 때는 피버 게이지, 그 가운데 게이지 있었죠. 게이지 위쪽에다가 시선 두는 걸로 일단 생각을 하고 할게요.
네. 네.
거기를 근데 시선을 두면은 아마 노트를 다 못 읽어서 흐르는 것도 생길 거예요. 근데 그러더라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시야가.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생각하면서 해보는 걸로 하고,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곡은 Set Me Free라고 S로 시작하거든요.
왜? Set Me Free. 약간 전체적으로 좀 귀엽고 통통 튀는 노래를 좋아하시구나.
저 퓨처 장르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퓨처 베이스.
음.
요거 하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 좋아. 저 사이드를 진짜 잘 줍는다. 파란색을. <laughs> 잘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자, 뇌정지 올 때는 시선 잘 생각하고.
아, 좀 올려. 시선 올려.
잘했어. 나이스. 여기 잘 신경 쓰고, fast. 자, 이제 당신에게 배속 복귀를 허가합니다. 다시 올라갑시다. 이 정도면 잡혔어요.
우와! 오케이.
요 한번 해봅시다.
어, 이거 노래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류 약간 좋아하시나? 오케스트라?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이런 것도 꽤 있죠, 또.
야, 배속 복귀한 거 맞았다. 그러니까 왜 내려갔다 올라온 거냐면요, 반응 속도로 못 치도록 한번 꽈가지고 기본기 주입시킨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거거든요.
솔직히 지금 TT.
그러니까 원래 쓰던 배속대로 하면은 기존 방식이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시키는 거를 해도 무의식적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서 일부러 배속을 낮추고 시킨 거예요. 그 방식에 익숙해진 다음에 다시 원래 눈에 편했던 배속으로 돌아가서 그걸 다시 적용하는 거죠. 좋았다, 좋았다. 어때요? 노트 보는 거 불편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이 디자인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럴 수 있어. 아, 노트 디자인만 바꾸면 괜찮아요?
네.
저게 노트마다 굵기가 다 달라가지고.
어, 맞아. 뭐 방금 너무 굵었어요.
그래서 자기 눈에 맞는 거 쓰면 돼요. 그거는 진짜 자유예요.
응, 응, 응.
지금 노트에 집중 안 하고 복근에 집중한 거 설마 아니죠?
이 겨드랑이가 너무 잘 보여.
아, 디웅님 간신히 올랐어.
Welcome to the Space가 제가 오늘 가르쳐드리기 전에 실력 테스트 할 때 했던 곡이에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지금 하면은 얼마나 나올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오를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네.
한번 봅시다. 이거 처음에 쫙 다 밀렸던 거 기억해요? Fast로? 다 잡혔죠 지금? 처음에 저기 엇박도 잘 못 줍던 거 지금 잘 줍잖아. 그렇지, 그렇지. 정박 잘 줍고, 그렇지. 그거지. 잘한다. 야, 깔끔해, 깔끔해. 아, 좋아요. 소리가 좀 크네. 야, 깔끔하고. 지금 16 나올 때, 저거 뚜구뚜구 나올 때 급하게 안 치고 주우려고 하는 거 지금 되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르친 대로 너무 잘하고 있어. 아, 이거 어쩔 수 없고. 안 말렸으면 95는 갔겠다. 아깝다.
아, 너무 긴장해서.
많이 틀린 것 같아.
이게 그날은 조금 안 될 수도 있는데 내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내일 해가지고 인증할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기억이 한번 우리가 오늘 학습한 게 뇌에 한번 딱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딱 자고 일어나면은 그게 이제 무의식의 범주까지 넘어가거든요.
응.
노트를 보고 손이 바로 나가는 게 좀 경우의 수가 많아질 거예요. 다음에 또 하면은. 그래도 오늘 진짜 많이 늘었어요. 아까 하는 거 보니까.
맞아요. 저도 느껴져요.
그죠? 지금 이 노래 할 때도 아까는 전 구간에서 다 약간 우당탕탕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엔 딱 특정 몇 구간에서만 말리잖아요. 좀 어려운 데서만.
맞아, 맞아.
계속 이제 레벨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마지막까지 가면서 이제 게이지가 남아있도록, 그러니까 완주 가능하도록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응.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프님.
너무 재밌었어요.
아유, 다행입니다. 저희 디맥 많이 아껴주시고요.
<laughs> 알겠어요.
좀 이따 봬요. 네.